결혼으로 인한 불행은 끝났지만 불행이 빠져나간 자리에 다시 외로움이 찾아듭니다. 그러나 그 외로움을 해결하기가 처음 결혼 때보다 결코 쉽지 않습니다.
결국은 그 내가 부모에게 배운 것이 학습됐고 나는 엄마한테 배웠다는 생각이 안, 안 드는, 사실은 삼 세까지, 삼, 사 세까지 기억은 우리가 잘 못하거든요. 그래서 근데 다만 나에게 몸으로 학습되어 있고 나 몸으로 반응을 그렇게 보이는 것이기 때문에 나는 모릅니다. 부부 사이의 문제는 단지 부부 간의 문제가 아닙니다. 부부의 각각의 배우자들이 자기 부모를 통해서 배워서 그대로 지금 나도 모르게 하고 있듯이 그건 그대로 자기 자식들에게도 결국 갈 것이고 나중에 이십, 삼십, 이십, 삼십 년 후에 똑같은 일이 자기 자식들이 잘 어른이 된 다음에 보-, 행동하는 걸 볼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새겨진 불행한 결혼의 유전자. 그렇다면 그 대물림을 막기 위해 결혼을 하지 말아야 할까요?
정말 어떻게 보면 사천만 국민 중에 한, 한 만 명쯤이 아마 행복한 가정에 행복하게 유복하게 자랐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게 아닌 사람들 대부분은 다 뭔가 문제가 있습니다. 그럼 문제가 있다면 문제가 안고 그냥 살아야 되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 병원 와야 되냐? 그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거는 내가 문제가 있다는 걸 인식하는 것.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자신의 문제를 객관적으로 봐주고 함께 고쳐줄 수 있는 배우자를 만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쉬운 일은 아닙니다. 오히려 상대방의 지적이나 비판이 싸움으로 이어져 이혼하는 것이 현실이죠. 그래서 필요한 것이 결혼 전 교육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주성입니다. 오늘은 행복한 가정 세 번째 이야기, 누가 이혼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부부학교, 결혼 예비학교, 또 신혼부부학교에서 강의를 해왔고, 또 이혼 직전의 부부, 또 이혼한 부부, 또 결혼 전에 청년들을 그런 문제들, 갈등들을 많이 상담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결혼 전에 그런 예비 부부들을 보면, 아, 이 부부들은 잘 살겠다, 또는 아, 여러 가지 문제점을 가지고 있겠다, 이런 직감이 있습니다.
어, 결혼 생활에서요, 가장 필요한 것이, 특히 남자에게 있어서 필요한 것은 책임감입니다. 책임감이 결여되어 있으면은 처음부터 끝이 문제의 연속입니다. 가정을 재정적으로 책임지겠다는 그런 결단, 또 여러 어려움으로부터 가족을 보호하겠다는 그런 책임감, 이런 책임감을 가진 남자라면 여러 결점이라도, 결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행복한 가정을 만들 확률이 많습니다. 더 붙여서 필요한 것이 있다면 정직입니다. 가정에는 재정적으로 비밀이 없어야 하고, 또 남편이, 남자가 직장을 옮길 때도 혼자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아내와 깊은 상의 끝에 결정을 하는 그런 정직한 삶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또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이 이제 사랑입니다. 이 사랑은 어, 책임감과 정직과 성실을 다 포함하는 그런 포괄적인 그러한 개념이고, 또 포괄적으로 우리의 삶이 필요한 그런 것입니다. 사랑의 요체는 오래 참는 것입니다. 남편이나 아내와 자기의 다른 점과 여러 가지 갈등이 있더라도 오래 참고 기, 기다리는 것입니다. 특히 남자는 지적해서 변하지 않습니다. 지적하면 반발하고 또 여러 가지 사소한 일에 짜증을 내며 그 사소한 일로 인해서 감정이 서로 변하고 그것이 커지면 결국 이혼으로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혼하는 이유가 보통 남편 오십 퍼센트, 아내 오십 퍼센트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내 백 퍼센트, 남편 백 퍼센트입니다. 한 사람이라도 성숙해서 오래 참을 수 있다면 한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오 년, 십 년이 지나면 차차차차 변하고 그렇게 찾은 행복은 의미가 있고 더 견고합니다.
아, 정말 부부간에 이 사랑이 가장 필요하고 또 이 사랑이 없으면 요즘 흔히 이혼하는 그 이혼의 길로 갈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행복한 가정 시리즈 세 번째 이야기, 누가 행복할 수 있는가, 누가 이혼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